아, 지금 밖에서만 촬영을 허용해서 찍고 있어요. 아, 예쁜 그림들. 음, 짠.
여기서 우리 현이 또 난리치고 있고.
네. <laughs> 여기서 또 현이 난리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외국인들도 또 이렇게 많이 오고 코발트색 물빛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
여기 여기 서봐봐. 여기 쓰자. 여기 저기 저기 작가님.
저 하나만 찍으세요.
다, 아니
저 하나만.
작가님, 우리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저쪽으로 서봐. 왜냐하면 에이 참.
음. 이 층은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문을 안 열었대요. 그래서 여기는 일 점 오 층입니다. 여기까지만 허용을 했는데 오늘 아주 추운 날씨예요. 바람도 많이 불고 그렇지만 햇살은 참 따뜻해서 기분이 좋아요. 아, 우리 회장님 또 아름답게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. 네. 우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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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삼부 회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캠핑의 황제. 아예 캠핑카를 타고 매주 여행을 하십니다. 네, 외국인 관광객들. 그리고 여기서만 촬영이 허용이 돼서 여기 그림들 살짝 보여드릴게요. 예쁜 그림과 밖에서는 이렇게 몇 가지 살짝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또 유리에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네요. 네. 저 앞에 있는 물빛과 저기 배 한 척과 있는 풍경을 그대로 그려놓은 것 같아요. 네.